자, 물리 이 시간입니다. 자, 우리 이 영상을 보긴 학생들은 전 영상을 보고 와주세요. 자, 시계 A, B, C를 갖고 있는 학생 A, B, C가 있고요. B, C는 돌아가는 회전 원판의 중심과 가장자리에 있고 A는 원판 밖에서 정지한 상태입니다. 시계 A를 갖고 있고 얘는 B, C. 자, 이 그림은 바로 교과서에 있는 이 그림을 모형화한 겁니다. 자, 설명을 한다면 A는 지금 밖에서 정지하고 있고 얘 B, C를 관찰할 겁니다. 그러면 A는 C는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돌고 있고. 그러면은 특수상대성의 이론이 뭐냐면 상대적으로 빠른 곳에서 시간이 느리게 갑니다. 그래서 C 시계가 느리게 간다라고 결론을 낼 수 있습니다. 특수상대성 이론, 요거만 알면 됩니다. 빠른 곳에서는 느리게 간다. 지금 C가 빠르죠. A에 비해서 빠르니까. 이거 우리 기호로 뭘까요? 델 티씨가 더 크다라는 거죠. 그러면 B는 뭘까요? A, A 지점에서 A가 B를 볼 때는 중심이니까 움직이지 않죠. 정지해 있죠. 그러면 A와 B는 시계는 같은 속, 같은 똑같이 흐릅니다. 똑같은 속력으로 흐릅니다. 그래서 티에이와 티비는 같습니다. 그러면 일 번과 이 번을 결론 낸다면 요 식과 요 식을 결론 냅니다. A하고 C 중에 C가 크니까 A하고 B가 같으니까 B도 어떻게 돼요? B하고 C를 비교해도 B보다 C 시계가 느리다는 결론을 낼 수 있죠. 다시 한번 A하고 C, A보다 C가 느리다. A하고 B는 같으니까 B도 B보다 C가 느리다. 그래서 B보다 C 시계가 느리다라는 결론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보면 A하고 B 시계는 같고 A보다 C 시계가 느리니까 B가 같으니까 B도 C 시계보다 느리겠죠. 그게 바로 최종 결론인데요. 그래서 티비, 델타 티비는 델타 티씨보다 얘가 티씨가 커야 된다는 거죠. 자, 이러한 결론을 바탕으로 이제 B가 관찰을 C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B 입장에서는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B는 C는 정지해 있죠. 계속 정지해 있을 것으로 느껴질 겁니다. 그래서 B와 C 시계는 같다. 그래서 A에 의해 B와 C 시계는 같다라고 하지만 우리 아까 A에 의하면은 요거에 의하면은 B와 C 비교했을 때 C가 느리다는 결론을 설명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A에 의해 B보다 C 시계가 느리다라는 결론을 냈기 때문에 B, B가 봤을 때 C가 정지해 있어도 같이 돌아가도 같다라고는 할 수 있지만 위에서 결론 내린 거가 C가 더 느리다는 결론을 설명을 해줘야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설명했는지 잘 보세요.
B는 가속좌표계죠. C도 가속좌표계입니다. 그러면은 가속좌표계에서는 C에 무슨 힘이 작용하는 것을 우리 느낄 수 있죠? 관성력이 작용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C는 관성력이 작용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도입을 해야 됐었죠. 가속좌표계에서는 관성력을 도입한다는 거 알고 있죠. 그러면 이 관성력이 C 시계를 느리게 한 거구나라고 설명을 한 거예요, 아인슈타인이. 그래서 결국 T, 델타 티비는 델타 티씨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B 가속계는, 자, 관성좌표계에서, 가속좌표계에서 관성력과 중력을 구별할 수 없다. 이거 어디서 봤었죠? 등가원리죠. 그러면 아까 여기 결론과 등가원리를 적용시키면 결국 관성력이 중력이 되기 때문에 중력이 C 시계를 느리게 한다라고도 결론 내릴 수 있었던 거예요, 아인슈타인이. 그래서 티비의 시간 간격은 티씨, 델타 티씨의 시간 간격보다 작고 C 시계가 더 느리게 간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이걸 바탕으로 중력이 셀수록 시계는 느리게 간다. 그래서 인공위성 문제를 알아보겠습니다. 다시. 자, 여기 지구가 있고 인공위성이 있습니다. 지구하고 인공위성은 여기가 빠르게 움직이겠죠. 그래서 인공위성의 시간 델티 인공위성, 지표의 시간 델티를 비교했을 때 특수상대성 이론이 있습니다. 특수상대성 이론에 의하면 빠르게 움직이는 쪽이 시간이 더 빠릅니다. 그래서 이런 식이 나온 거죠. 델티 지표가 더, 델티 인공위성이 더 큽니다. 시간 간격이 더 크기 때문에 느리게 갑니다. 인공위성이 느리게 가고 지표가 빠르게 갑니다. 특수상대성 이론. 그런데 아까 일반 상대성 이론에 의하면 중력이 어디가 더 크죠? 중력이 큰 곳이 지표가 더 크고 인공위성은 멀기 때문에 중력이 약합니다. 그래서 중력이 큰 쪽이, 중력이 큰 쪽이 시간이 더 느리게 갑니다. 그래서 델티 지표가 더 큽니다. 지표가 시간이 느리게 가고 인공위성이 더 빠르게 갑니다. 그런데 이 현재의 효과를 잘 봤을 때 일반 상대성 이론의 효과가 더 크고 특수 상대성 이론의 효과는 작습니다. 그러면 이거 두 개를 효과를 다 정리한다면 이게 전체가 더 크기 때문에 결론은 이거 됩니다. 실제 인공위성의 내부 시간은 지표보다는 빠르게 흔들립니다. 왜냐하면 일반 상대성 이론의 효과가 더 크기 때문에 인공위성이 더 빠르고 지표가 더 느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결론이 속해, 결론이 나오는 거죠. 인공위성 시간 간격, 지표의 시간 간격 중 지표의 시간 간격이 더 크고 느리게 가고 인공위성은 빠르게 갑니다. 그래서 결론은 중력에 의한 시간 지연 때문인데요. 중력에 의한 시간 지연은 아까 아인슈타인이 등가 원리를 적용시켰죠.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큰 곳은 어디입니까? 중력이 약한 곳입니다. 높은 곳이죠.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작은 곳은 어디입니까? 중력이 강한 곳입니다. 어디입니까? 지표이죠. 그래서 중력이 약한 곳, 포텐셜 에너지가 큰 곳, 인공위성을 말하죠. 여기서는 빠르게 흐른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중력이 약한 강한 곳, 지표면은 시간이 느리게 흐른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핵심은 중력이 강하고 그리고 지표 근처에서는 시간이 느리게 가고, 그리고 중력이 약한 높은 곳에서는 시간이 빠르게 흐른다는 거 잊지 마시고, 그래서 인공위성에서 시간 정보를 지표로 보낼 때 여기는 빠르게 흐르고 여기는 느리게 흐르니까 그 시간 차이가 발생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시간 차이를 전송을 할 때 보정을 해서 보낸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알아보겠습니다. 등가 원리.